방탄소년단도 춤추게 한 역주행 신화 대박 노래. 이 노래는 BTS도 무대에서 신나게 춤추게 만들었다. 처음에는 아무도 관심 없던 곡이었다. 한때 일본에서 대스타였던 이 가수는 한국에 돌아와서 무대는 줄고 그렇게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졌다. 하지만 몇 년 후 기적이 일어났다. 누군가 이 노래를 SNS에 올렸고 BTS 팬덤을 포함해 입소문으로 화제가 되기 시작했다. 노래방 차트 1위에 진입했고 대학 축제 단골곡이 되었다. MZ세대까지 열광했으며 인기 있는 선거 유세송이었고 마침내 역주행 신화를 쓰게 되었다. BTS가 무대에서 이 노래에 맞춰 깜짝 댄스로 화제가 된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의 이 노래는 김연자의 아모르파티이다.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